십팔 번하고 십구 번은 식이 없으니까 식만 찾아줄게. 반지름이 얼마짜리인 사분원 팔짜리래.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뭘까? 오부터 반지름은 무조건 만드세요라고 했어요. D까지의 길이가 팔이네. 어. 그럼 이 사각형에 가로를 A, 세로를 B라고 하면 첫 번째 식 루트 A의 제곱, B의 제곱 한 개, 팔인 거 나온 거고요. 오에이비, 오, B 내부의 넓이 어떻게 구하죠? 오에이비니까 요거네. 아니네, 아니네. 문제 잘못 읽었어. 그 내부에 있는 직사각형 오씨디이가 있대. 그럼 그놈 넓이를 구해보세요. 오씨디이니까 에이비가 인 걸 찾은 거죠. 그럼 제곱의 합이 나왔고 일 차의 곱이 나왔으니까 일 차의 합 완전제곱식으로 만들면 되고, 자, 대각선의 길이 두 번째는 가로 세로 높이를 각각 에이비씨라고 하면 대각선은 루트 A제곱, B제곱, C제곱으로 나온 거고, 그 다음 또 뭐가 나왔나요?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 나왔네요. 그럼 모서리는 똑같은 길이가 다 네 개씩 있으니까 한 개 팔십팔이 된 거니까 마찬가지 완전제곱식 한번 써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.